안녕하세요. 요가 아사나 이야기를 진행하는 그린입니다. 오늘은 하늘과 땅을 잇는 나무를 상징하는 브륵샤 아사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브륵샤 아사나의 기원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으며 명상을 진행하고 직접 아사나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자리에 앉아 편안한 발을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놓아줍니다. 엉덩이뼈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몸을 움직여주시고 손은 편안한 위치에 두시면 됩니다. 이제 눈을 가볍게 감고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명상 중 잡념이 들더라도 그대로 이를 받아들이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브륵샤 아사나는 타다 아사나와 같이 라마 왕세자와 그의 아내 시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타와 결혼하고 싶었던 악마 라바나는 어떻게든 시타를 유혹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라마를 사랑하는 시타는 이 유혹에 전혀 동요하지 않죠. 결국 시타는 숲에 가두어진 채 마녀들, 마녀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시타였지만 다행히도 숲에 있는 나무를 통해 위안을 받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나무에 기대어 위로를 받던 시타에게 원숭이 하누만이 라마가 구하러 올 거라는 말을 전해주게 됩니다. 절망 속에 빠진 시타를 구한 나무. 이제 눈을 살며시 떠보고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함께 나무에 얽힌 아사나, 브륵샤 아사나를 취해보도록 합시다. 브륵샤 아사나는 균형을 필요로 하는 아사나이기 때문에 현재 본인의 몸 상태에 따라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타다 아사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두 발을 모아 붙이고 나무처럼 땅에 뿌리 내린다는 기분으로 꼿꼿하게 서줍니다.
안정적으로 선 자세를 취했으면 오른발을 들어서 무릎을 굽힌 후 왼쪽 허벅지 안쪽 회음부 가까이로 오른 발바닥을 위치해 줍니다. 할 수 있는 정도에 따라서 무릎 가까이 발바닥을 위치할 수도 있지만 너무 무릎에 가까워지는 경우 오히려 무릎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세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홀로 서 있는 왼쪽 다리에 집중해서 몸을 온전히 세울 수 있게 되었다면 두 손을 모아서 가슴 앞에 합장해 봅니다. 이 자세에서 숨을 크게 한번 들이쉬었다가 내쉬어 봅니다. 여기서 좀 더 가능하신 분들은 합장한 손을 머리 위로 쭉 올려줍니다. 가능하시면 시선도 손끝 바라봅니다. 이 자세에서 가능한 만큼 유지해 봅니다. 이제 두 발을 내려놓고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땅에 굳건히 뿌리를 내린 나무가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땅을 지지하는 발을 바닥을 향해 누르는 힘으로 척추를 위로 곧게 세워줍니다. 땅에 올곧이 서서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나무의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리며 내 몸 안의 균형을 찾기 위해 노력해봅니다. 힘든 상황을 견디던 시타를 위로해준 나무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위로해줄 수 있는 나무가 될 수 있길 희망해봅니다. 여기까지 브륵샤 아사나와 그에 얽힌 이야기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